이번에는 모든 사람들과 인터뷰를 이십 회입니다. 모든 사람들과 인터뷰를 해서는 도스온라인 모든 유저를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합니다. 이십 회 인터뷰를 응해주신 로베이스고님이십니다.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저는 디피엘 시즌 십부터 디피엘 사무장을 맡게 된 로베이스곤이라고 합니다.
도스온라인에서 본인이 이루고 싶은 꿈 또는 목표는 무엇인가요?
디피엘을 서버에 알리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.
도스온라인에서 가장 존경하고 계시는 분은 누구신가요?
꾸준히 디피엘 서버를 이끌어가는 하롱님이요.
현재 도스온라인 사회에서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디피엘 서버 참여를 시도해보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도스온라인에서 지금까지 봐왔던 이성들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이성분은 누구인가요?
하, 너무 많아서 고를 수가 없네요.